오늘 불피 복귀 이 일차죠. 이 일차 여러분들. 아, 이거 오늘은 또 어떤 걸로 또 실력을 다시 또 올려봐야 되나 이거. 공섭 뭐라고요? 공섭 가기 전에 오늘의 조합 좀 생각해보고 갈게요. 노래 어떻냐고요? 노래는 뭔가 좀 안 땡기는데? 오랜만에 다크대거요? 아, 다크대거 뭔가 안 땡기는데? 삼도류요? 아, 삼도류 안 땡기는데. <laughs> 하지 마세요. <laughs> 잠깐만, 일단 열매 뽑기부터 하자. 복귀 이 일차에 열매 뽑기는 뭘 줄지. 삼, 이, 일. 나, 나, 오, 어? 고무? 고무 나쁘지 않은데? 에픽 열매거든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오, 해적단 합격. <laughs> 오늘 약간 복귀 기념 키친에? 아, 키친에 괜찮은 것 같은데? 딱 복귀 기념으로 오랜만에 키친에 딱 해가지고. 그거 노잼이라고요? 내가 재밌는데요? <laughs> 오랜만에 티렉스 한번 때려볼까 얘들아? 티렉스 맛있긴 해 진짜로. 티렉스가 콤보가 뭐였지? 콤보가 기억이 안 나는데? 불피 떡떡하자고? 아, 그럴까? 불피 떡떡이 또 맛돌이긴 하거든 여러분들. 오랜만에 떡떡 한번 해볼까? 떡 콤보가 내가 근데 기억이 안 나 얘들아. 너무 옛날에 해가지고. 떡에다가 중력검? 아, 아니야, 드래곤 트라이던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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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가 옛날에 만들었던 콤보가 있거든? 떡에다가 드래곤 트라이던트 하면은 진짜 괜찮았는데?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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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제트는 킹피죠? 아이고 아이고, 킹피랑 헷갈렸고. 뭐 뭐지 그러면은? 하고 나서 V로 잡아. 그 다음에 C라고요? 아, 좀 이상한데 얘들아? 엑스씨 아무거나 하라고요? 브이씨엑스? 여긴 너무 공간이 제한적이라고요? 아, 그렇긴 해요. 드트 X, 떡 V, 공중 X, 떡 C, 위에 보고 가튜 제트씨엑스라고? 아, 여러분들 그냥 해도 안 져요. 그냥 해도 저는 이제 기본 그 실력 빠따가 있기 때문에 아마 지진 않을 텐데, 근데 콤보가 좀 답답할까봐. 자, 일단은 공서버로 가보죠 여러분들. 야, 근데 오늘도 다 이길지도 몰라 얘들아. 이 일차에 또 다 이겨버리면? 이게 레전드죠 여러분들. 자, 공서버로 넘어왔고요. 바로 진다고요? 어허, 형을 뭘로 보고? 음, 절대 안 진다. 오, 벽타기 벽타기. 오, 벽타기 벽타기. 자, 여기 일 빠따로 오는 시청자분하고 뜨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사람이 일 빠따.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일 빠따 일 빠따. 야, 너무 잘해 보이는데? 고무에다가 일단 한번 해보죠. 일각의 고무. 저거 콤보 옛날에 내가 썼던 거라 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알거든요. 이렇게 끌고 와. 끌고 와서 V를 써. 그 다음에 C를 돌려. 그 다음에 위에를 봐. 가추를 써. 날려. 아, 이런 느낌 레전드인데요 여러분들? 어, 나 잘하는데? 어, 왜 이렇게 잘하냐? 아, 실력 죽지 않았다. 아, 이게 생각보다 데미지가 진짜 세구나 얘들아. 첫 번째 서버 깔끔하게 승리로 마무리. 별거 없구만. 떡 쓰면서 고무한테 <laughs> 별거 없다고 시비 거네요. 여러분들 실제 만화에선 고무가 이겼어요. 그거는 주인공 빨이고요. 그럼 불피에서도 주인공 하면 되잖아요. 저 사람은 루피가 아니잖아. 아니, 저 사람도 루피가 될 수 있어요 이 세계에서는. 오케이, 일빠따 누구야? 어, 너가 일빠따야? 자, 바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도 나랑 조합이 똑같거든요 여러분들. 에임이 중요할 듯. 잡았죠?
어, 뭐야? 어? 뭐야, 왜 풀렸냐 이거? 잡은 거 아니었냐? 자, 침착하게 브이 쿨 타임도 기다리면서 막 급하게 할 필요 없어. 급하게. 응? 어차피 불피는 피브이피는 그 천천히 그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급하게 해봤자 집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들어오시고 어 올라가시고 돌려주시고 오케이 컷! 아니 이거 봐 얘들아, 이게 불피는 무조건 침착해야 돼요 여러분들. 어, 같은 조합이어도 그 침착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그리고 상대가 또 견컨을 못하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무조건 내가 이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형이 하니까 더 멋있다. 아이 감사합니다. 형 아니잖아. 아이 저 맞습니다 여러분들. 저 맞아요. 다음 서버 다음 서버. 아이 좋은데? 뭐야, 포탈 일 등 포탈 일 등 포탈 일 등. 오케이 오케이 보고. 자, 여기 포탈에다가 떡창에다가 흡혈주먹을 낀 유저가 왔습니다. 이거 조금 위험할 수도 있긴 한데 침착하게 에임을 이용해서 피해주면서 떨궈주면서, 아 까비. 이러면 또 한 턴 기다려줍니다. 참아줘요 참아줘요. 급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참으면서 상대가 딱 온다. 경컨 하면서 살아주고요. 견문 하면서 살아주고요. 자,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제 계획대로 흘러가요. 맞았죠? 맞다. 상대가 경컨을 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이 경기의 판도가, 아이고 잘못했다. 예, 내가 잘못했고요. 괜찮습니다. 카투 펀치 까비. 솔기타 맞았고 잡으면서 들어오고 올라가고 침착하면 이렇게 이긴다 이 말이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끝. 내 실력 미쳤다. 그래서 한 명만 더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떡으로 날먹이냐고요? 아닌데요. 지금 복귀 이 일 차여가지고 감잡기 중입니다. 불피 어떻게 해야 잘하냐고요? 아, 저처럼 타고 나시면 되겠습니다. 불피는 먼저 흥분하는 순간 지는 거예요 여러분. 흥분 안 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렇지, 왔죠? 어 뭐야, 어 쿨타임이었고요. 하지만 다음 기회가 바로 옵니다. 이렇게 올리고 돌리고, 그렇지. 쓰리, 투, 원. 어잉? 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무 날먹 아니냐고요? 아 아니, 복귀 유저라서 괜찮아요. 예. 저 뭐야? 어? 야, 이 사람 뭐야? 야, 현장 넣어 현장 넣어 현장 넣어. 야, 쟤 죽여 쟤 죽여 쟤 죽여. 쟤 뭐야? 내 내 현상금을 감히 지금 시청자랑 놀고 있는데 현작을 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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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얘들아 얘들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한 방에 한 방에 끝낼게. 한 방에 한 방에. 얘들아 한 방에 끝낼게. 형이 한 방에 끝낼게. 얘들아 현장 넣어 한 방에 끝낼게. 기다려봐. 뭐야 여기 어디야? 아이 실패. 괜찮아요? 아 이거 한 방에 끝내야 되는데. 위에 보고. 야 마무리 마무리. 아야 잠깐만 이거, 야 이거 무조건 마무리였는데. 아야야야야 그걸 날리면 어떡해 임마. 야 피회복 다 했는데? 뭐야 왜 이렇게 피회복이 빨라. 야 이번에 죽인다 이번에 죽인다 이번에 죽인다. 됐다 됐다. 이거 이거 잡았다 이거 잡았다.
아, 야, 또 실, 아니, 나 뭐하냐? 너무 빨리 한다, 얘들아. 죽어라! 사차각! 사차각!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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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사차각해! 야, 얘 튀었는데? 튀었냐? 후, 얘들아, 우리가 이겼어. 야, 현장너 도망갔어, 결국. 이거는 우리의 승리야. 다들 축배를 들어. 저 현장너 죽었다. 아닌가? 시청자인데? 아, <laughs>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아직 끝난 게 아니었어! Oh my god damn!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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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예, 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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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야, 거기 끌고 가지 마. 얘들아, 괜찮아. 어차피 나 복귀 유저라 가지고 어, 한 번쯤 죽어주긴 해야 됐어. 시청자랑 조금 합이 안 맞긴 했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어. <laughs> 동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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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laughs> 이 친구도 떡떡이거든요. 네, 떡떡하고 떡떡의 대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고요. 아, 생각해보니까 얘들아, 나 이 드래곤 트라이던트에 어이? 어, 나이스. 잡았죠? 저, 저 슬로우가 붙어있네. 야, 그리고 이거 Z 타이밍 언제 써야 되냐, 얘들아? 바로 눌러야 되나? 오케이, 컷. 이 Z를 바로 눌러야 되나? 같으면 Z를? 음, 타이밍을 잘 모르겠네. 견컨 못하는 애랑 뜨고 싶다. blessing 언제 했냐고요? 저는 말이죠, 무기에 blessing 안 하면 몸에 가시가 돋는 사람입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카타나로 킹피 복수해준다고요? <laughs> 이분 현상금 삼천만인데? 저희 부캐 해적단이거든요? 괜찮으시나? 저한테 현상금 뺏길 텐데. 자, 상대 현상 삼천만. 여기서 지면 불피 접자고요? 아니, 상대가 경컨을 너무 잘해요, 여러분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어, 야, 그래도 반피 깎았네? 아니, 이게 견컨에도 떡떡은 많이 들어간다, 데미지가, 얘들아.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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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끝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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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죽어라. 아직 견문 남았잖아. 이게 피 회복 못하게 피를 계속 깎아줘야 되는데 상대가 쿠롱까지 들어가지고 무빙이 좀 심지어 좋아요, 여러분들. 무빙까지 좋다 보니까 이게 떡으로는 상대하기 쉽지 않거든? 상대가 그걸 알고 이제 카운터를 들고 온 거지. 지금 이렇게 되면은 또 바로 빠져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판은 애초에 끝나지 않는 고수들의 이제 싸움이랄까? 여러분들 그 무림 고수들 보시면은 한 번 싸우는데 막 삼 일 밤낮을 싸우고 그런단 말이죠. 약간 지금 그런 느낌인 거지. 끝나지 않는 싸움. 아, 내가 이길 것 같긴 한데 근데 꽤 오래 걸리겠다, 얘들아. 이길 것 같긴 해, 이길 것 같긴. 님아, 그냥 그만할까요, 우리? 우리의 싸움은 끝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아무래도 이거 장기전이어가지고 보이죠, 여러분들? 케이에이치님이 장기전으로 하면은 제가 질 것 같다고. 무승부 선언이 아니고 내가 봐준 거야. 현상 삼천만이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을 죽이면은 상대방 현상금이 깎이잖아. 고수들의 싸움이었다, 진짜. 무림 고수였다. 음, 약간 내가 화산파 그런 느낌인 거지. 청명이. 음, 접니다. 말리니까 내 빼네. <laughs> 뭘 내 빼요. 아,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화상파 천명이 어, 다른 서버로 들어왔고요. 아, 이게 이게 고수들의 싸움이지. 음, 오랜만에 피브이피다운 피브이피란 것 같습니다. 매화를 피워보라고요? 아, 진짜 보여드려요? 매화 피우는 거? 아니, 안 보여줄라 그랬는데. 띵. 매화 핀 거 봤죠, 여러분들? 접니다. 청명, 동명 끝났죠? 청명이 이런 <laughs> <laughs>
후련이랑 싸워서 이기면 오만 원.
자, 잠시만요. 일단 이 판만 끝낼게 얘들아. 그렇지! 콤보 기계 막혔지 얘들아. 이거지 이거 그냥 그냥 레전드. About looking. 제 부캐 해적단이고요. <laughs> 부금 쓸데없이 웅장하다고. 아, 루킹님 이천칠백만이라고요? 어? 왜 그럼 안 되지 않아? 저 내닉 보면 탈모님 이천칠백만 하고 해도 돼요? 풀련 상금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고고하라고요? 오케이. 지면 오만원이 날라간다. 자, 갑니다. 우월. 탈모 형님 원코? 원코에도 짜피 질텐데. <laughs> 원코 딱지. 이번에 지면 나도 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뭘 안전자산이에요. 따, 따, 도, 도, 도. 아, 따, 따. 오, 오. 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따! 오. 아, 이거, 이건 내가 졌다. 이건 내가 진 겁니다, 여러분들. 어, 상대가 제설한 거예요. 인정하겠습니다. 제 패배. 인정, 인정. 음, 제가 진 거 인정. 어쩔 수 없다, 이거. 선장의 현상을 <laughs> 가져갈 순 없어요. <laughs> 아, 굴욕패. <laughs> 아, 졌네요. 웬일로 낭만적인 인정을. 아, 얘들아. 진 건 진 거지. 음, 까비, 까비.
I'll strip you, I'll strip you down to your bare minimums, and now I'll lick you, I'll lick you down. You taste like cinnamon, and I'll grab a little bit of that whipped cream. Then I put a